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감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의 열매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증거하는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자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언약적 선택, 그 은혜 속에서 언약적 사랑을 받으며 믿음의 길 걸어가는 은혜 주심 또한 감사합니다. 선택하신 자를, 구원하신 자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사랑하심에 감사합니다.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원수를 바다에 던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럼에도 저희들 눈에 보이는 환경으로 불신앙하며 불순종할 때가 많습니다. 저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우리의 미련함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은혜를 입혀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환경이 아니라 언약이게 하옵소서. 사흘길 수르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을 갈망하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마라의 쓴물 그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앞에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이미 예비되어 있는 엘림, 그곳을 향하는 모든 과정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저희 되게 하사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한 일로 인도받는 삶이게 하옵소서. 참된 하늘의 소망을 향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신 언약으로 무장하게 하사 오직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의 삶의 방향 예수 그리스도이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의 전달자로 부르심을 기억하사 푯대를 향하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게 하옵소서. 불안과 염려는 바위가 아니라 안개임을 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 아래서 모든 염려는 사라지게 될 것을. 주여, 저희들 늘 말씀이 주관하는 삶, 불과 구름 기둥의 인도 아래 있는 삶이게 하옵소서. 마주한 이 광야에서 우리의 누룩을 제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불신앙을, 불순종을 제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사각지대에 남아있는 누룩이 온전히 제거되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옷 입는 이 광야이게 하옵소서.
수르 광야를 보는 것이 아니라 구름 기둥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구름 기둥을 바라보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언약을 기억하기 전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 사실 앞에 늘 서게 하옵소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작품, 포이에마로 지음받은 우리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선한 일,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 기꺼이 포기하는 은혜 주시고, 선한 일, 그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권, 그것이 기꺼이 포기되는 은혜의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을 위하여 내 것이 포기되어지며 기꺼이 나를 낮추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 걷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며 영원히 서게 될 하나님의 계획과 대대의 일을 여호와의 생각 앞에 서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는 복 있는 자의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마지막에 웃는 자, 최후 승리자로 작정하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